Tapi kenapa kakak tidak salam? Beta seng bisa, beta salam bisa. Siapa? Karena itu tidak bisa naik.
네, 구독자 여러분, 저는 지금 이십오 원주민교회 공사재개 십사 일째, 아, 지금 바닥 타일 공사 이 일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오늘 아침 이십오 원주민교회 구성전에서 원주민들과 함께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필두로 해서 복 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어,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 복 주시길 원하고 우리에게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기만 하면 정말 우리 길이 형통하고 모든 것이 잘 되며 복을 우리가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복이 우리에게 찾아오고 들어가도 복 보고 나가도 복 받고 머리가 되면 꼬리가 되지 않으면 손을 대는 것도 모두 다 복 받고 모든 민족이 뒷내면 돈을 꽂을 자도 보지 아니하며 또한 악한 있으니 한 길로 들어 일곱 길로 도망 것이요 또한 우리의 집안에서도 복 받고 들판에서도 복 받으며 자손들, 가축들, 들판의 생, 식물들까지 다 복을 받고 모든 민족의 으뜸이 된다고 우리 아, 이십오 원주민교회 성도들에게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참, 그리고 이야기를 나누고 나서 말씀을 전하고 나서 우리 목사님과 좀 얘기를 나누, 교제를 나눴는데요. 이 지금 마을에도 소문이 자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불과 두 달 전만 해도 교회 건축물이 하나도 없었고 또 이 교회가 교회 건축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는데 하루가 다르게 기축들이 쌓이고 벽이 올라가고 또한 지붕이 세워지고 바닥 다리 깔리고 천정이 생기고 교회의 모습이 세워지는 걸 보고서 많은 사람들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여기 시장한테까지 얘기가 들어가서 어떻게 이렇게 당신들 돈도 없는데 지을 수 있냐고 마을 이장, 면장 다 찾아와가지고 이웃 저 멀리 있는 교회에서까지 와도 다 물어본다라는 거예요. 당신 어떻게 누구하고 누구한테 도움을 받았어? 한국 사람이라고 하니까 그럼 그 사람은 어떤 끈이 있는 거야? 어떻게 친하게 됐어? 나도 좀 알려줘. 어떤 방법이야? 계속 물어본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아, 그런데 우리 목사님께서 하신 말씀이 나는 알지 못한다. 그럼 당신은 어떻게 이렇게 어? 천만이나 넘는 교회 건축을 이렇게 할 수 있냐 그랬더니 그 답은 나의 기도와 내 무릎에 있다. 이렇게 답을 했다라는 거예요. 제가 여기 올 때 처음 두 달 전에 여기를 방문할 때 그때가 목사님이 교회 건축을 위해서 금식 기도를 하고 있던 날이랍니다. 근데 제가 그날 계획을 잡지도 않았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교회에 대한 마음을 주셔서 갑자기 여기를 사실 방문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때마침 목사님이 계속, 물론 십칠 년 전부터 교회 건축을 두고 기도했지만 또 이부 그 주간은 아, 금식 기도로 집중해서 기도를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아, 그 얘기를 듣고 다니엘의 금식 기도를 주님께서 들어주신 것처럼 목사님 기도도 주님께서 들어주셔서 제 마음 가운데 여기를 가라고 하셨군요. 그거를 알게 됐고, 이 교회 건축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목사님을 비롯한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맛보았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맛보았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맛보았다. 우리가 매일마다 밥을 먹고 양념, 고추장, 된장, 소금, 설탕의 맛을 매일마다 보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에게 살아계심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맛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 근데 목사님이 이번 교회 건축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맛보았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제 아내도, 저희 자녀들도, 저희 모든 성도들도 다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맛보았습니다 하면서 눈에 눈물이 글썽글썽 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맛보는 거, 이거 정말 우리 믿음에 필요한 믿음인 것 같습니다. 저도 목사님의 그 얘기를 듣고 많은 은혜가 됐는데요. 아, 여전히 지금 교회 건축비는 부족하고요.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내일 돌아가야 되는데 원래는 갈 비행기표가 없어요. 그런데 이런 상황까지 좋은 소식은 어제 제가 시멘트를 추가로 구입했잖아요. 그래서 이십만 원을 여러분께 기도 제목을 나눴는데 어제 어, 한국 부산 남교회 삼십구 기 어, 분들께서 이십만 원을 보내주셨고 또 그 저녁 때 제가 다 기도를 나눴습니다. 저희가 보통 이 교회 건축을 하면 성도들이 쫙 어제 모여있는데 그럼 제가 어, 맛있는 닭튀김을 사서 함께 나누고 먹고 하는 교제의 시간을 가지는데 예수님의 오병이어의 떡을 깨서 나눈 것처럼 근데 정말 나누지 못해 너무 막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이십만 원만 있으면 이 원주민교회 성도들 먹일 수 있는데 그런 제목을 나눴는데 그 이후에 한국에 있는 우리 김영필 강도사님께서 이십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어제 비가 많이 와서 저희가 못 갔고요. 제가 오늘 오후에 차 하나 트럭을 빌려서 오늘 교회 성도를 데리고 아이들 데리고 생전 처음 가보는 닭튀김집에 가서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저희는 이곳에서 눈에 보이는 성전, 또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원주민교회 성도들에게 전하고 있고, 이들뿐만이 아니라 이 구호를 떠나서, 아니 이 도시 알로르섬 전체에 하나님의 복음의 소문이 자자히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육백구십사만 원이 채워져야 이 나머지 건축을 완공할 수 있고요. 저는 내일 돌아가기를 원래 기도하고 있는데 현재 상황으로서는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미 비행기표를 끊어야 되는데 아직은 없어요. 얼마 전이죠? 육 개월 전인가요?
십구 원주민교회 건축할 때도 상황이 똑같았어요. 주일날 이제 그 전날 공사를 다 마치고 나서 거기는 그때는 공사를 다 마쳤죠. 근데 아이들하고 원주민교회 성도들 주일 예배를 마쳤는데 인부들 주급 나눌 돈도 없었고 아이들에게 닭튀김 사놓을 돈도 없었어요. 오후에. 그래서 아 마음이 너무 안 좋더라고. 오후 세 시쯤에 그 기도 제목을 동역자분들에게 나누고 그날도 비가 엄청 내리고 왔어요. 이렇게 교회에 앉아서 계속 하나님만 부르고 찾고 있다가 통장을 열어봤는데 글쎄 <laughs> 천만 원이 천만 원이 그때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애들 차 두 대 빌려가지고 십구 원주민 교회 애들 다 데리고 와서 생전 처음으로 만나는 치킨 먹여주고 또 인부들에게 보너스까지 다 놔주고 저 비행기표 끊어서 돌아올 수 있었거든요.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고 말씀하셨으니 육 개월 전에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역사해 주셔서 우리 육백구십사만 원 채워주셔서 빚진 거 현금 서비스 받은 거 나머지 부족한 모족한 건축비 채워주시고 이 원주민 성도들의 닭값 이십만 원을 채워주신 것처럼 또한 나머지 저희 비행기 경비도 자카르타 원어민 무지개 선교지로 돌아가서 십이월 성탄 선물 난잔치에 집중할 수 있도록 집중할 수 있도록 집중할 수 있도록 믿음의 지원 좋게 한 예수 그리스도, 믿음을 창시하시고 믿음을 완성하신 예수님, 우리에게 복 주시길 하나님 원하님, 우리가 주님의 말씀 순종하여 듣기 나오면 내가 너의 명하지 않았느냐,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라, 겁내지 마라, 내가 너의 하나님 되라, 내가 참으로 너를 가난할 거고 내가 참으로 너를 나의 의로운 손으로 붙들리라.
채워주시고 또한.
이 율법책이 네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며 밤낮으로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 이 말씀에 써 있는 것을 모두 지켜 행하면 네 길이 평통하고 모두 형통하리라. 예수님께서 제자들 오백 명 또 그를 따랐던 오백 명을 마지막까지 베다니에서 축복을 주시고 이제 산 위에서 천국으로 올라가기 전에 저 구름 속으로 안 보실 때까지 복을 주시는 중에 천국으로 들려 올라갔다고 말씀하셨거든요. 오늘도 여전히 주님은 동일하게 우리에게 복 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저 위에 지금 십자가 세우는 공사가 마무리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그의 당신의 몸을 찢기고 쪼개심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며 생명을 얻게 더욱 풍성하게 해줬으니 건축비 부족한 것이 모두 다 채워질지어다. 이 돌아가는 경비 모두 다 채워질지어다. 성탄 선물 나눈 집 비용 모두 다 채워질지어다. 믿음대로 될지어다. 기도한 것은 받은 줄 믿으라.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우니 오늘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네, 이상 제이십이 호 원주민교회에서 주일 예배를 드리고 바닥 타일 공사 이틀째 현장 주님께 구하고 찾고 두드린 현장에서 박문호 선교사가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